보통 렘군님 집을 언제 사야 되나요? 뭐 그런 질문을 워낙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도움되는 이야기를 좀 가져왔습니다. 이런 징조 보이면 바로 집을 사세요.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주제를 갖고 온 이유는 제가 워낙 많이 질문을 받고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이밍, 타이밍, 도대체 언제 집을 사야 되냐, 그 질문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디를 이야기하기 전에 언제 사야 되냐. 자, 그래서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결론부터 좀 빠르게 얘기하면 집을 언제 사면 좋은 타이밍일까? 첫 번째, 큰 폭으로 하락하고 조정기를 거치고 상승을 하는 거를 눈으로 확인한 후에 내 집 마련을 하면 타이밍적으로 나쁘지 않겠죠. 물론 상승하는 척 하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긴 한데, 이게 부동산은 주식이 아니잖아요. 개별성이 강하지 않거든요. 하나의 아파트를 확인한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여러 지역의 아파트를 다 확인해 봤는데 다 바닥치고 올라가고 있더라 라고 한다면 사실은 우상향으로 지금 돌아섰구나 라는 것들을 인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오르고 다음에 사는 게 아니라 하락 조정기를 겪고 사게 되면 나쁠 건 없겠죠. 그리고 재고라고 하죠. 부동산의 재고는 미분양이죠. 미분양 많이 쌓여 있다가 급소진되는 시점, 미분양이 없다가 그 다음 뭐 사는 것보다는 이제 악재가 있다가 그 악재가 급격하게 소진된다면 그 타이밍도 사실은 좋은 타이밍이죠. 이건 어떤가요? 청약 경쟁률이 참담했다가 서서히 막 좋아지는 시점, 계속 좋은 시점이 아니라 이건 어떤가요? 전세 가격이 크게 하락을 한 다음에요, 매물이 넘쳐났었는데 그 매물들이 싹 다 줄어들면서 전세가 너무 귀해지고 전세 호가를 계속 높여가는 그런 상황들, 이런 상황들이 연출된다면 좋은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나씩 한번 볼까요? 큰 폭으로 하락하고 조정기를 거치고 상승을 눈으로 확인하는 시점. 자, 일단 뭐 전국이 워낙 많지만 대표가 되는 서울 지역 한 곳만 일단 살펴본다면 모든 아파트를 다 살펴볼 수가 없잖아요. 각 지역을 대표하는 중간 허리 라인들, 그런 곳들만 톡톡 보는 거죠. 뭐 저기 뭐 강동구, 뭐 동대문구, 그 다음에 동작구, 은평구 이런 곳들의 시세 변화를 조금 빠르게 캐치해 보는 거죠. 자, 동대문구의 대표 아파트, 지금 전농동에 있는 래미안 클래시티, 여러분들 아세요? 이 아파트가 동대문에서 연식은 이천십삼 년으로 좀 됐지만 그래도 입지가 양호하고 세대수가 많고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파트 중에 하나죠. 이 친구의 시세 가격 변화 그래프를 보면 어떤가요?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지금 최근 모습은 어떤 것 같은가요? 이게 계속 하락하는 모습인가요? 아니면 바닥을 치고 조금씩 상승을 해 나가는 모습인가요? 이건 사실 누가 봐도 팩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죠. 최고가 십칠억, 최저가 십억 오천, 최근에 실거래가 십이억 구천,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시세 십이억 구천. 여기서 더 치고 나갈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최근의 모습을 보면 좀 변화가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동대문구가 아니라 저 왼쪽 아래 서남쪽으로 가면 신길 뉴타운, 그곳을 대표하는 래미안 에스티움 이런 아파트들이 있죠. 그곳에 있는 아파트 최고가 십칠억 팔천, 최저 십일억 오천, 최근에 실거래가 십삼억 팔천, 매물은 십사억. 어떤가요? 여기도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조금씩 반등을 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중요한 건 대중적인 아파트를 선택하다 보니까 최고가, 최저가, 최근 시세가 다 비슷하죠.
또 볼까요? 강동구에 가면 그라시움이 있죠. 고도에. 거기 가면 이 친구 최고가 서른세 평 십구억, 최저 십이억 오천, 최근 실거래 십칠억, 매물들은 십육억부터 뭐 높은 금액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어떤가요? 최근의 모습이 조금씩 바닥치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이죠. 자, 성동구로 가볼까요? 여기 옥수 파크힐스라고 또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 매가가 조금 더 높네요. 최고가 이십 점 오억, 최저 십오 점 사억, 최근에 십팔억 실거래 찍고 매물들도 십팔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 어때요? 이 한 줄 명제가 yes라고 답을 할 수 있을까요? 모든 아파트는 아니지만 대중적인 아파트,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파트가 아, 그 정도 분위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거주하고 있는 관심 있는 지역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거주하는 아파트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서 사람들이 좀 선호하는 아파트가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말이죠. 그리고 꼭 체크해 볼 게 재고죠. 미분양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지금 전국에서 서울 같은 경우에 워낙 미분양이 없던 지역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도 미분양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이천 세대까지 증가했다가 최근에 천 세대로 조금 내려온 상황입니다. 뭐 여전히 미분양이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미분양이 생겼다가 조금씩 감소한 상태다. 자, 인천 같은 지역은 어떨까요? 인천은 이제 공급이 많고 미분양이 많기로 유명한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서울보다 미분양이 줄어드는 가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최근의 모습을 보면 말이죠. 대구로 가볼까요? 지방 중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인천만큼은 아니지만 지금 미분양이 감소하는 쪽으로 최고점을 찍고 점차 감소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울산 지역 볼까요? 울산도 조금 요즘에 매수세가 굉장히 약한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이것도 미분양 추세가 조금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뭐, 뭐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여러분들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미분양 변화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살펴보면 좋겠죠. 그 타이밍에 있어서 미분양이 없다가 이게 증가할지 모르는 불확실성이 아니라 좀 많이 있다가 이게 소화가 된다? 그러면 그 타이밍은 사실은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또 볼까요? 청약 경쟁률이 좀 참담했다가 서서히 높아지는 시, 이런 시점도 좋은 시점입니다. 서울을 한번 볼까요? 서울 올림픽파크 포레온 둔촌주공 재건축 오 대 일, 장위에 있는 아파트 사 대 일, 마포도 클래시 십구 대 일. 경쟁률이 미비했죠. 이게 불과 뭐 올해 초, 뭐 작년 말 이야기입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영등포 자이부터 시작해서 휘경자이, 새절역, 은평구에 있는 거, 청량리 롯데캐슬, 롯데캐, 이거는 이제 광진구에 있는 롯데캐슬, 그다음에 청, 청계 에스케이뷰 경쟁률을 보면 이게 이제 막 백 대 일, 뭐 이백 대 일 뭐 넘는 것들이 이제 막 보이기 시작하죠. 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떻죠? 부산 지역 어떻게 한번 볼까요? 부산 지역 남천 자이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작년 말만 하더라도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점점점 분위기가 어떻게 되고 있죠? 이게 저 위에 있는 게 가장 최근 겁니다. 대연 디아이엘이. 이게 여전히 경쟁률이 낮죠. 타이밍적으로 서울은 급변하고 있고 부산은 그렇지 못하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관심 있는 지역도 동일하게 한 일 년치 정도를 최근 청약 경쟁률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면 타이밍을 잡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이 크게 하락한 다음에 매물이 줄어들고 매물이 귀해지면서 점점점 전세 고가가 높아진 시점, 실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요즘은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아실에 들어가 보면 지역별로 해서 이제 매물수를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전라북도 지역의 전세 가격, 매물 추이를 그래프로 나타낸 겁니다. 지금 전국에서 매물 추이 감소 폭이 가장 큰 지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갖고 온 겁니다. 굉장히 빠르게 감소하고 있죠. 대전 지역 볼까요? 전세 매물 개수 굉장히 빠른 폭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전히 여전히 절대적인 수에 있어서는 전세 매물이 좀 많다고도 볼 수 있지만 그 감소 폭이 크다는 거를 주시해야 되는 겁니다. 경기도 볼까요? 경기도도 굉장히 많았다가 평이한 시점을 점점 돌아서고 있죠. 서울은 어떨까요? 서울 여기도 뭐 전라북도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경북 지역은 다른 지역 대비 여전히 조금 전세 개수가 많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죠. 그래서 전국이 다 뭐 전세가 감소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지역마다 분위기가 너무 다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어떤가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타이밍은요, 최근까지 분위기가 안 좋았다가 점점점 좋아지는 시점, 그 시점이 사실은 좋은 타이밍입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한 것들 있죠. 그게 이제 뭐 아까 이런 것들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 네 가지만 보면 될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부동산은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더 많은 요인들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 많은 요인들을 살펴보면서 전부 다 어 괜찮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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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가 계속 이어진다면 그 타이밍은 괜찮은 거고요. 몇 개 몇 개 체크해봤는데 다 안 괜찮네 하면 그 지역은 타이밍상 좋지 않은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어떤가요? 제가 몇 가지 샘플 한 네 가지 정도만 알려드렸는데 사실은 여러 가지 요인들을 더 살펴봐야 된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세가율입니다. 전세가율이 높을 때, 실사용의 가치가 높을 때, 그때 사면 거품이 없고 좋은 타이밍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실제 그럴까요? 한번 볼까요? 자, 서울에 있는 어떤 아파트 이십사 평 전세 실거래가의 모습입니다. 자, 언제 전세가가 팍 튀어 올라갔죠? 연도가 밑에 적혀 있네요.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언제 전세 가격이 확 올라갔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에 전세 가격이 쫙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훅 떨어졌다가 최근에 뭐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뭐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랬을 때 그러면 이 아파트를 언제 사면 가장 효율이 좋고 투자금도 적게 들어가고 그럴까요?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사는 게 가장 좋은 타이밍일까요? 실제 그때 집을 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때부터 내리막길을 걸었겠죠. 어, 이상하네. 전세 가격이 이렇게 높을 때 집을 사면 왜 정반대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 이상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전세가율이 높은 시점이라고 했지 제가 전세 가격이 높은 시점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죠. 그쵸? 그래서 이 아파트의 매매가와 전세 가격, 그거에 대한 전세가율을 가지고 사실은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이 지금 요게 요 아파트거든요. 실제 매매 가격이 쫙 올라가고 전세 가격이 올라갔다 하더라도 매매 가격이 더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쭉 떨어진 겁니다. 그 시기에는. 그래서 이 아파트는 집을 사기에 좋은 타이밍이 언제였냐라고 보면 이천십오, 십육 년도였죠. 집을 사기에 나쁜 시기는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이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 현재는 집을 사기 좋은 타이밍일까요? 안 좋은 타이밍일까요? 지금 현재 전세가율이 평균치보다 높을까요? 낮을까요? 눈으로 봤을 때 전세가율은 평균치보다 조금 낮죠. 그쵸? 물론 여기에서 더 떨어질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은 물음표이긴 합니다만 여전히 효율은 조금 떨어지는구나 라는 것들도 알 수 있죠. 전국이 다 이런 모습일까요? 서울의 샘플 아파트를 봤는데 이런 모습인데 지방에 있는 어떤 아파트를 봤더니 어, 여기는 전세가가 많이 올라가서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 막 올라가서 평균치보다 더 높아진 지역들도 있더라. 또 어떤 지역을 봤더니 이야, 여기는 뭐 아예 그냥 최고 전세가율을 지금 찍고 있더라. 지역별로 상황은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신기한 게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전세가율이 낮거든요. 여전히 오십, 오십오 퍼센트 거기서 맴돌고 있는데 사실 집값이 지금 가장 먼저 오르고 있는 지역이 서울이거든요. 왜 이렇게 서울은 전세가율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타이밍의 입장에서 전세가율이 높을 때 사야 되는데 왜 이 사람들은 집을 사는 걸까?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을까요? 여러분 어떤 생각하세요? 이 사람들이 바보라서 이렇게 효율이 안 좋은 타이밍에 정말 사면 안 될 타이밍에 집을 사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야, 정말 이 사람들은 뭔가 미래 혜안이 있나 보다, 내 집 마련을 미리미리 서둘러서 잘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 둘 중에 뭐가 맞을까요? 과연 정답은 있는 걸까요? 제 생각을 좀 얘기해 볼게요. 지금 현재 다주택자가 집을 사기에 굉장히 불리하죠. 지금 집을 사고 있는 사람들은 무주택자이거나 일 주택자 갈아타기 하는 수요에 의해서 내 집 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분들은 대부분 실거주예요. 실거주하는 분들은 전세가율이 의미가 있을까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전세가율이 의미가 있죠. 무슨 의미가 있죠? 어, 전세 끼고 하나 사두려고 하는데 전세가가 높으면 투자 금액이 적게 들어가죠. 수익률이 거기서 결정되죠. 근데 내 집 마련할 사람들은 이게 매가가 십억인데 전세가가 삼억 하든 칠억 하든 어차피 내가 내 돈 내고 들어가 사는 거잖아요. 뭐 부족하면 대출을 좀 일으킬 거고 나머지 돈 넣을 거고 거기서 사는 거기 때문에 전세가가 높고 낮고가 크게 의미가 사실은 없어요. 근데 그렇지만 그렇지만 매가가 십억인데 전세가가 일, 일억밖에 안 한다, 이억밖에 안 한다? 그럼 사실 이 사람이 굳이 매매를 할 필요가 없죠. 그냥 그 저렴한 금액으로 전세 살고 남는 금액으로 뭐 적금도 들고 뭐 할 거 다 해도 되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이 전세가가 조금 낮기는 하지만 시간이 지났을 때 매가는 그대로인데 전세가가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되죠? 결국은 이 그래프가 다시 평균으로 올라오게 될 거예요. 그럼 이게 올라오고 나서 그때 가서 또 부랴부랴 또 집을 살려고 나서면 또 많은 사람들이 그때 집을 살려고 나서겠죠. 그러면 또 가격도 오를 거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야, 전세가율이 조금 낮기는 하지만 내가 충분히 전세로 있어도 돈의 효율이 참 괜찮긴 하지만 야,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전세가격이 오르고 이게 다시 전세가격이 정상 궤도로 회복하게 되면 그때는 또 내 집 마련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좀 서둘러서 가격이 좀 저렴할 때 사두자라고 하는 조금 선점의 움직임이다, 이렇게 사실 좀 해석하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제 생각은 그래요. 물론 좀 이른 감이 있기는 하지만 선택은 뭐 자유인 거죠. 그래서 이게 투자 중심이 아니라 실거주자 중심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조금 빠르게 거래가 일어날 수 있구나, 그런 생각들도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이밍을 이제 잡아가고 싶을 때 한 가지 지표, 두 가지 지표 이것만 보고 판단할 수가 없어요. 제가 오늘 지금 설명한 지표만 하더라도 최소 지금 다섯 가지가 되죠. 사실 부동산 판단할 때 지표가 다섯 가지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얘기했던 지표들 플러스 여러분이 생각하는 지표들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주신다면 타이밍을 좀 잡아갈 때 좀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제가 첨언한다면 타이밍이 전부가 아니에요. 부동산은 뭐 이런, 이런 저런 걸 지표를 다 확인해가지고 야, 지금이 기가 막힌 타이밍이네 잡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좋은 입지는 타이밍이 조금 무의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좋은 입지를 조금 내가 사서 오래 보유하는 방법으로 가져간다면 사실은 그 많은 타이밍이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 뭐 기왕이면 타이밍까지 잡아가면 좋겠지만 여기에서 입지를 선택하게 되면 타이밍이 조금은 한두 가지 지표가 조금 미흡하다 하더라도 어차피 오래 보유할 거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 뭐 그런 이야기도 조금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렘군 생각 어떠셨어요? 자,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주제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